크랭크와 함께하는 StarCraft 투 홈스토리컵 Lambo 대 Clem. Clem 선수는 이미 탈락 확정, Lambo 선수는 전승이었는데 Clem 선수가 한 세트를 잡아내서 고춧가루를 뿌렸습니다. Lambo 선수는 이미 사 전 전승을 해버려가지고 나머지 경기를 다 진다고 해도 사 승 삼 패가 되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뭐 진출한다고 보면 돼요. 웬만하면은. 람보 선수. Lambo 선수가 보통 히딩링 이후에 무리군주 같은 무난한 체제가 아니라 히딩링을 하면서 진화장을 세 동 다 돌렸어요. 히드라의 공격력 업그레이드, 그리고 지상 유닛의 방어력 업그레이드, 거기다 저글링 공격력 업그레이드. 그래서 지상군의 힘을 많이 실어주는 플레이를 했는데 Clem 선수가 끝끝내 버티면서 전차를 모았고 히드라 맹독충의 자원을 많이 쓰고 울트라를 간 Lambo 선수 상대로 소모전에서도 나쁘지 않은 Clem이 체제면에서도 전차를 뽑고 있었는데 Lambo 선수가 울트라를 뽑다 보니까 쉽게 막아내고 계속 몰아붙이면서 승리를 거뒀습니다. 그래서 왜 저희가 좀 한국 저그들이나 뭐 운영 좋아하는 뭐 스칼레 그런 선수들이 왜 히딩링 다음에 무리군주를 가면서 업그레이드를 두 동만 돌리는지, 왜 그런 게 조금 더 안정적인지 알 수가 있었던 게임이 아니었나 싶네요. 사신 더블. 삼진화장 플레이가 종종 나와요. 종종. 종종 나옵니다. 그냥 무리군주 생각하면서 무리군주 타이밍 맞춰가지고 공격을 나오는 테란 상대로 히드라의 힘으로 잡아먹고 그때부터 게임 계속 유리해져서, 예전에 블리즈컨이었나요? 그 방태수 대 이신형 맵이 에콜라이트 뭐 그런 걸로 기억을 하는데 게임 한 삼십 분 때까지 방태수 히링링만 계속 썼습니다. 히링링 살무사. 엄청난 경기 끝에 이신형의 뚝심으로 테란이 승리를 거뒀었던 그런 게임이 있었는데 그냥 그런 맥락과 좀 비슷하다고 보면 되겠죠. 그치? 거의 감염충 저글링이요? 감염충은 조금 조금 아직은 아쉽지 않나 라는 생각. 새로 고침 해야 돼요. 그건 챌린저 사이트가 올리몰리그랑 다릅니다. 감염충 저글링은 예전에 자연의 날개 시절에는 좀 있었는데 요즘에는 좀 어? 어? 그렇지? Can you kill? 뭐야, 우리 집에서 바퀴 한 마리가 발견됐어. 어떻게 한 거야 이거? 누가 바퀴 보냈지? 어윤수인가?
음, 바퀴 한 마리 나오면 더 많다 아니에요? 어, two가스 올리고 그냥 이렇게 우주공항 하면서 쉬면서 트리플. 좀 트리플인데 조금 음, 좀 클렘 나름의 약간 최적화가 있는 것 같고요. 기난가피. 아 이거 너무 어? 해병 두 개가 일단은 막아냈습니다. 여기서 바로 보는 거랑 조금 있다가 보는 거랑 조금 다르거든요. 조금 있다가 보는 거랑 조금 달라요. 어? 어 너무 오래 못 보는데? 어 너무 오래 못 보는데? 이거 지금 안에 들어가면 완전 잭팟인데 이거 대군주 하나 내어줘도 이거 백 원 내주고 천 원을 얻는 꼴인데 이거. 아 이거 아 이거 너무 서운한데요. 그냥 하나 내주지. 크랭크님 최근에 대구에서 쓰레기통 하나를 이백사십만 원 주고 산 거 아시나요? 참고로 일반 쓰레기통은 삼십만 원. 새끼들 이제 쓰레기 같은 놈들 왜 이렇게 많냐? 그림 팔지 내놓고 삼억 오천 원 먹더만 이제 쓰레기통 이백사십만 원짜리 먹는다고? 쓰레기들이네. 걔네들을 거기다 쳐넣어야 돼. 자기들 집 샀네. 아 이백사십만 원에 자기들 집 산 거면 괜찮지 않아요? 돈 아꼈네. 에이 돈 아낀 거네. 죄송합니다. 제가 말 실수했네. 자극제, 전투순양함. 일단 아무것도 못 봤어요. 이거 초반에 백 원 백 원 대군주 이동속도 업그레이드라는 거는 어느 정도 리스크가 있습니다. 이거 했는데도 제대로 못 봤어요. 이거 했는데도 제대로 못 봤습니다. 어 이거 참 많이 아쉽죠. 지금 막 저글링 열세 개 찍고 뭐 이럴 때가 전혀 아니었거든요. 이제 봅니다. 이제 봅니다. 이걸 진작에 봤으면은 클렘이 이겨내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었어요. 트리플 사령부 빨리 올리는 테란 상대로 저그의 대군주가 빨리 보면은 말도 안 되게 배불리고 게임이 터져 있는 경우도 종종 나옵니다. 근데 여기는 빠른 트리플 사령부 이후에 전투순양함이었기 때문에 이거는 완전 뭐 걸리는 순간 그냥 삐지는 상황이었거든요. 전투순양함 그래도 일 킬 밖에 못했어요. 이 킬 이 킬? 이 킬 좀 서운하죠?
삼 킬. 테란의 트리플 사령부가 빠르다는 점이 전투순양함이 좀 실패로 끝난 부분을 만회해 줄 수 있습니다. 이런 거 좋고요. 근데 반대로 보면은 포자촉수를 막 여러 동 건설을 한 게 아닌데도 되게 잘 막아냈어요. 여왕이 많으면은 전투에 쓰일 수 있습니다. 점막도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나중에 그 후반까지 살려도 무리군주나 울트라리스크 수혈에 쓸 수 있기 때문에 포자촉수 지으면서 막는 것보다 여왕 많이 뽑아서 막는 게 후반 바라볼 때는 훨씬 낫거든요. 지금 Lambo 선수가 기난거피 업그레이드로 빨리 보진 못했지만 굉장히 적절하게 게임을 잘해주고 있어요. 일단 이의료선 업그레이드는 테란 일, 이업 돼 있고 그 이업을 잘 찍어주는 클렘이 이업을 안 찍어줍니다. 이거 찍다가 취소했어요. 지금 의료선은 갈 길 잃었고요. 전투순양함 다시 와서 일벌레 두 기 정도 잡고 또다시 한번 일쪽 괴롭혀줍니다. 하지만 전투순양함 바라본다고 해병 의료선을 놓쳤어요. 수열. 오, 수열 버티기. 근데 깨지지 않을까요? 깨졌고요. 일벌레도 하나 잡고 뽑아놓은 전투순양함 한 기로 심대한 타격을 못 줬지만 그래도 쏠쏠한 재미는 보고 있는 클렘 선수. 정면 쪽 점막을 지금 제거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단 말은 싸움을 펼칠 때 저그가 안 좋은 전장이더라도 점막이 있기 때문에 덮칠 수가 있어요. 람보도 지금 정신없어서 이쪽 점막이 안 늘어난 지 좀 되긴 됐지만 그래도 클렘 선수가 공격 나오면은 충분히 막아낼 수 있을 만큼 점막이 확보가 되어 있거든요. 람보 대군주 너무 심하게 막혔네요. 지금 돈이 많이 남고 있죠. 진군 점막이 여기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언덕 자리 잡기 전에 먼저 덮치려고 하는데요. 전차 모두 한번 하게 만들었고요. 어, 맹독충. 어어어어 어, 그냥 막. 어, 람보.
글쎄요, 방금은 전차를 멀리 모두하게 시키고 점막 안쪽에 와서 히드라 저글링 맹독충으로 한번 싸워주고 맹독충까지 버티는 게 어땠을까 하는데 일단 달려듭니다. Lambo. 어, 이번에 상계 너무 좋았고요. 상계 너무 좋았고요. 어어어, 그래도 맹독충 더 옵니다. 클렘. 야, 이건 클렘이 이 언덕 라인을 사수만 할 수 있으면은 경기 여기서 끝낼 수도 있습니다. 팔백영을 빨리 먼저 늘린 편이라서 물량이 확보가 잘 되거든요. 하지만 지금 이거 요 해병들 너무 지금 체력 관리가 안 되는데 왜 이렇게 깡패죠 이게 얘네들? 얘네 다 건달인가요? 무리할 거 없습니다. 라인 자리 잡으면은 저그가 압박을 받아서 숨 막히기 때문에 달려들거든요. 천천히 하면 됩니다 클렘. 어어어, 과연 히드라밖에 없는데 전차만 잡고 뒤로 빠지는 Lambo. Lambo 일꾼수 많고 삶아서 나오기 때문에 한 번만 클렘이 실수해서 인구수 따라잡으면은 이 라인 유지 못합니다. 클렘. 전차 하나밖에 없고요. 해병으로 몰아붙이는데요. 해병 허리 돌리면서 맹독충 잡고 맹독충 더 있거든요. 과연 자극제 또 먹고 전투순양함 앞전멸 버티나요? 버티나요 클렘? 어, 이거 버티는 것 같은데요. 해병이 너무 많아요. 야, 람보가 탈락 확정이, 이게 사 전 전승에 팔 전 전승이었거든요. Lambo 세트로도 항상 이 대 영으로 승리를 거두고 일 등이었는데 지금 유일하게 제일 먼저 탈락 확정이 된 클렘한테 이 대 영으로 패하기 일보 직전입니다. 맹독충 상기 이번 너무 좋았고요. 팔백영을 먼저 늘리다 보니까 아, 물량으로 제압을 하려고 하는 클렘. 근데 이번에도 점막에서 잘 막아냈거든요. 이게 이쪽 라인에서 전순이 때려주긴 하는데 일벌레들이 다 살아있기 때문에 부화장을 날려야 됩니다. 일벌레가 지금 칠십팔 기라서 부화장이 만약에 살아있으면은 순식간에 일벌레 붙여주고 자원 채취를 맞춰줄 수 있거든요. 여기서는 테란이 네 번째 베이스를 돌릴 수가 있고 삼, 삼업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저그가 여기까지 날아가면 네 번째, 다섯 번째 베이스 다 날아가기 때문에 굳이 무리 안 해도 테란이 더 많은 병력으로 경기를 마무리할 수 있거든요. 아, 이거 람보가 한번 걷어내려고 했지만 물량에서 차이가 나죠. 맹독충 그래도 왼쪽에서 파고들고요. 또 한번 버텨냅니까? 클렘은 지금 급할 필요가 아까부터 말씀드렸지만 일도 없거든요. 지금 테란이 더 먹고 있어요. 지지.